예전엔 조금만 먹고 며칠만 관리해도 살이 쭉쭉 빠졌는데 지금은 똑같이 굶고 운동해도 살이 잘 안 빠지는 분들 많으시죠? 일명 나잇살이라고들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내 의지가 약해졌다, 내가 게을러서 그래, 이렇게 자책하지만 사실은 몸의 시스템 자체가 20대 때와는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다이어트 실패 이유를 먼저 알려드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나잇살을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베르가못이 왜 중요한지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까지 연결지어서 실질적인 솔루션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아, 이제는 다이어트 방법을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튼튼 언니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고 좋은 일만 생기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살하면 단순히 나이가 들면 살이 찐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나잇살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첫 번째로 근육 감소가 있는데요. 우리 몸은 30대부터 매년 1%씩, 50대 이후에는 매년 2% 이상씩 근육량이 줄어들어요. 문제는 근육이 줄면 지방이 더 잘 쌓이고 대사 속도는 더 떨어진다는 건데요. 20대 때는 며칠만 덜 먹어도 살이 빠지던 게 40대 이후엔 똑같이 굶어도 근육이 빠지고 지방만 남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지방대사 효율 저하가 있는데요. 특히 복부 지방이 잘 안 빠지는 이유를 아시나요? 나이가 들면 지질대사 효소의 활성이 떨어지면서 지방을 분해하고 태우는 능력이 줄어들어요. 특히 내장 지방은 혈관 건강과도 직결이 되는데 이게 쌓이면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문제로 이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세 번째로는 호르몬 변화가 있는데요. 40대 이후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서 혈당이 쉽게 오르고 지방이 더 잘 쌓이게 되는데요. 여성은 갱년기로 들면서 에스트로겐이 감소하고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의 감소로 지방 축적이 더 쉬워지고 근육 유지도 더 어려워져요. 결국 똑같이 먹어도 살찌는 체질로 변하는 이유는 몸의 시스템 변화 때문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나잇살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바로 베르가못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베르가못은 이탈리아 남부 칼라브리아 지방에서만 자라는 희귀한 감귤류 과일이에요. 왕과 귀족이 사용한 지중해 식단의 숨은 보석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유는 베르가못 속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때문이에요. 베르가모 폴리페놀에는 플라보노이드, 네오헤스페리딘, 블루테리딘 같은 특별한 성분들이 지방대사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 유럽에서 진행한 임상 연구에서는 베르가모 추출물을 12주 동안 섭취한 그룹에서 총 콜레스테롤은 평균 20% 감소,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은 최대 36%까지 감소하고 내장지방과 복부지방 면적도 유의미하게 줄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어요. 베르가못이 중년 다이어트에 중요한 이유는 나잇살의 핵심 원인은 지방대사 저하와 혈당 관리 문제잖아요. 베르가못의 주요 성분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조절하고 혈당 스파이크 완화에 도움 주기 때문에 체지방 관리, 혈관 건강, 대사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나잇살을 관리하는 3단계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집중해주세요. 첫째, 굶는 다이어트는 절대로 금지하셔야 합니다. 단식하거나 하루에 500칼로리 또는 1000칼로리처럼 칼로리를 제한하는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근육이 먼저 빠지고 오히려 지방이 더 잘 쌓이는 체질로 변하는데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근육 유지와 대사 촉진이 중요해요. 이때 베르가못 같은 대사지어 성분을 함께 챙기면 지방분해 루트가 활성화되고 대사속도 개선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혈당과 혈관 건강을 함께 챙기면 좋은데요. 나잇살은 단순히 살의 문제가 아니라 혈당 스파이크, 인슐린 저항성, 콜레스테롤 문제와 연결이 돼요. 베르가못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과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기 때문에 중년 이후 혈관 건강 관리 루틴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셋째, 실천 가능한 루틴을 만들면 좋은데요. 하루 1, 2회 정도 베르가모 추출물을 섭취하면서 균형 잡힌 식단을 하시면 좋고요. 주 3회 30분 정도는 하체 근력 운동을 꼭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혈당 스파이크를 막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을 단독으로 섭취하기보다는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와 함께 드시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술은 피하고 정제 탄수화물인 밀가루, 설탕을 멀리할수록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중년 다이어트는 의지 부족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몸의 시스템이 달라졌기 때문이고 그 변화의 핵심은 지방대사 효율 저하, 인슐린 저항성의 증가, 근육 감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방법을 바꿔야 하는데요. 베르가모 루틴, 근력 운동, 혈당관리 식단 이 세 가지 전략으로 체질 자체를 바꾸는 접근이 필요하고요. 더 이상 나이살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검진에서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셨다면 오늘부터 베르가모 루틴 한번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영상을 보시고 나도 이제 방법을 바꿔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나의 다짐을 남겨주시면 제가 꼭 응원 댓글 달아드릴게요. 건강하고 당당한 중년 저희 함께 만들어가봐요. 감사합니다.